네, 안녕하세요. 이마은의 오늘의 주식 체크 타임. 이번 시간에는요, OTT 그리고 NFT의 절대 강자로 떠오르게 될 초록뱀 미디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초록뱀 미디어가 액면병합 이후로 건강한 하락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액면병합을 무려 900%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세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치만 이제는 하락이 끝날 시기, 왜 하락이 끝날 시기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자, 여기 보셨을 때 이제는 조정 구간이 끝나고 지지 발판을 탄탄하게 다져주면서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초록뱀 미디어가 보시면은 오늘 단타로도 추천해드렸어요. 6% 상승 단타 보셨고, 단타 수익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제일 중요한 거, 앞으로의 초록뱀 미디어의 상승 모멘텀 그리고 현재 상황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언제 올라갈지, 얼마만큼이나 올라갈지, 왜 올라가는지 중요한 이슈 체크겠죠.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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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져드릴 테니까 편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록뱀 미디어가 블루밍 비트와 인터뷰에서 우리 초록뱀 오리지널의 출범을 배경으로 디지털 콘텐츠 사업을 변화로 블록체인과 그리고 메타버스 등의 시장이 새로 출현을 했어요. 코로나 전후로 해서 새로운 용어죠. 블록체인과 메타버스가 계속 계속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이번에 sellers market으로 산업이 재편되었는데 이 sellers market과 다른 이슈는 바로 여러분들 반대되는 건 buyers market입니다. Buyers 고객, 그리고 sellers 파는 사람인데, 이 sellers market은 구매자보다 판매자의 의사가 더 중요한 시장이기 때문에 어디에 유리하다? 맞아요. 초록뱀 미디어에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의 시장의 상황이 초록뱀 미디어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IP 방송사에 이제는 넘기는 게 아니라요, 제작사가 직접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분야가 다양해질 수밖에 없겠죠. 부가가치가 IP를 통해서 창출이 가능해진 가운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 시너지로 메타버스와 블록체인 산업이 떠오르면서 말 그대로 CRB 초록뱀 오리지널이 탄생하게 된 배경인데요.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호재인 걸 알겠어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팔지, 말 그대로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중요하죠. 이 타이밍을 보시려면 여러분들 대응을 제대로 하고 계셔야 되는데, 대응 전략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제가 드리는 이벤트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초록뱀미디어 NFT 사업 계획 관련된 시나리오 그리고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받아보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4476-6389로 초록뱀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오픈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면서 대응 자료 보내드릴 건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이벤트 또 있죠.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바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이벤트입니다. 초록뱀 커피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안녕하세요. 영상 보고 들어왔는데 커피 이벤트 이제 기프티콘 이렇게 먹었다. 또 인증샷 귀엽게 보내주셨어요. 이 단톡방에는요, 수많은 초록뱀 주주님들이 함께 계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점, 좋은 정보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면서 카페인 충전도 하시고 그리고 기분 시원하게 내시면서 주식 수익도 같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 더해서 초록뱀 미디어 대응 자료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톡방에 계속 계시면 초록뱀뿐만이 아니라 이 피코그램 무상증자로 핫이슈죠. 그리고 실리콘투도 무상증자인데 요즘에 무상증자의 계절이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 게, 왜냐하면 계속해서 무상증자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무상증자 대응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픈 채팅 이렇게 링크 보내드리고 있어요. 들어오셔서 어떤 자료? 우리 초록뱀 자료도 받아가시고 기프티콘 받아가셔야겠죠. 어떻게 문자 받으냐고요? 맞습니다. 초록뱀 커피. <laughs> 약간 초록뱀 커피라 그러니까 스타벅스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여러분들? <laughs> 그쵸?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받으시려면 초록뱀 커피, 초록 색깔 로고의 커피죠. 스타벅스 딱 어울립니다. 초록뱀 커피 보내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드리면서 제가 대응 자료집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세력의 급등주 빠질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추천주 들어가자마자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해주셨는데 맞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제가 드리는 추천주 기다려주고 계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드리는 추천주는 바로 세력의 매집이 확인이 된 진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에 믿을 수 있는 한 종목만 굵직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막 여러 종목 드리지 않아요. 그쵸? 왜? 저는 확실한 데이터 분석력과 그리고 정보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메이저 증권에 8년 동안 있었고요. 실전투자대회에서 우승한 그런 엑기스 경험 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꼽아드릴 수 있는 세력 관련주, 급등주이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7월의 급등의 맛 제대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픈 채팅방 앞서 보여드렸죠. 채팅방 운영 중에 있고 또 다른 종목, 궁금하신 종목들 저한테 문자로 문의 주시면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시고요. 그리고 매일 저녁 8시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참여하셔서 디테일한 그런 초록뱀 미디어 관련된 내용들도 함께 알아가시면서 또 다른 급등 이슈들, 여러분 왜 내 계좌는 자꾸 파란불이 뜨는데 다른 사람들은 돈을 얻는 것 같지? 이런 생각 드시는데 그게 바로 정보력의 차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정보력에 뒤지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들 케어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걱정은 이제 더 이상 날려버리세요. 010-4476-6389로 초록커피라고만 보내주셔도 돼요. 초록커피, 초록커피 보내주시면 제가 초록색 상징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식이 어려운 이유는요, 남들이 사는 거 따라서 사고 유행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유가 없는 그런 매도를 그리고 매수를 하신다는 거죠. 이유 없는 매도와 매수는 어떤 걸 불러일으키냐? 손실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이 손실이 났는데 여러분들 또 미련이 남아요. 그쵸? 아, 좀 기다리면 오를 것 같고, 그쵸? 그래서 손절해야 되는데도 손절을 못 하시고 끝까지 끝까지 어디까지 나락까지 떨어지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다 뭐예요? 혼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은 절대 혼자서 할 만한 게 아닙니다. 안전벨트 맞죠. 여러분들 안전벨트 운전할 때 그리고 번지점프할 때 놀이기구 탈 때 안전벨트 필수인데 안전벨트 없이 번지점프 할 수 있나요? 안전벨트 없이 자이로드롭 타실 수 있으세요? 안전벨트 없이 고속운전, 고속도로 날아갈 수 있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주식시장에서 안전벨트 역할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열심히 찍고 있는 거니까 꼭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010-4476-6389로 초록뱀 커피 또는 초록커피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어떻게 해드린다고요? 맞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기프티콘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죠? 무상증자뿐만이 아니라 초록뱀 또한 그리고 또 다른 내용들에 대해서 이 신풍제약도 있네요. 진짜 저는 24시간 중에 자는 시간 빼고는 진짜 주식만 바라봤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빨리 이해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서 하루에 잠을 솔직히 한 3, 4시간밖에 못 자거든요. 그치만 제 목소리가 지금 졸린 목소리인가요? 아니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 저는 그냥 진짜 너무 말 그대로 행복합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거 많죠. 근데 행복은 돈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답답하시지 않도록 앞으로는 이 주식시장에서 어두운 곳에 혼자 남아 계시지 않도록 제가 빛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주식 파트너 이마은이었고요. 잠시 뒤에 라이브에서 또는 카톡방에서 또 제가 전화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